아, 온몸에요?
수 있어요. 네.
아, 되게 위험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뜻밖의 질환이긴 하네요.
음. 네.
유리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클라라입니다.
최근 겨울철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입이 파이는 염증성 질환이 늘고 있는데요.
네.
뭐 베체트병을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어, 그게 무슨 병이야?
음.
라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그쵸. 네.
그렇다면 이 베체트병은 왜 이 베체트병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이름이 너무 어렵죠.
어, 네, 어, 너무 어려워요.
예.
어.
베체트병은요, 천구백삼십칠 년 터키에 있는 피부과 의사가 어, 이상하게 구강에 자꾸 궤양이 생기고 그 다음에 눈에 염증도 생기면서 성기에 궤양이 생기는 게 반복되는 것이 참 이상하다라고 해서 자세히 그거를 조사해서 보고한 것에서 이제 나타나는데요. 그 피부과 의사 이름을 따서 우리가 베체트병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이름이 베체트여서 베체트병이 된 거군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 이 베체트병은 무엇인가요?
베체트병은요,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혈관에 나타나는 만성 염증성 질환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부분에만 일어나지 않고요, 온몸에 전신에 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음. 아, 온몸에요?
네.
아, 되게 위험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뜻밖의 질환이긴 하네요.
음. 네.
그렇다면 이 베체트병이 이 혈관을 통해서 생기는 염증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걸로 인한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음. 제일 먼저는 구내염이 많이 보여요.
음.
그래서 입이 허는데 좀 심하게 헐고 자주 헐고, 그 다음에 성기에 궤양이 생겨요.
오, 네. 성기예요?
예, 성기에 궤양이 생겨서 그게 굉장히 심하죠.
오.
예, 그리고 관절염, 염증을 생기니까 관절염도 많이 생기고요.
음.
눈에 염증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심장이나 폐나 온 전신에 증상들이 다 나타나요.
음.
예.
음. 우리가 그냥 흔히 아는 것들이 이게 베체트병에 속했던 거군요.
음. 왜냐하면 자가 면역 질환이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어느 정도의 뭐 구내염이었다 그러면 이 구내염보다 조금 더 높은 게 어떻게 보면 베체트병에 들어가는 거군요.
예. 음. 음. 네. 예.
아, 왜냐면 이름이 생소하다 보니까 잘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그럼 이게 지속되면 어떻게 되나요?
지속되면 어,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초기에는 아, 눈에 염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절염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구내염도 있고 이렇게 됐지만, 이게 만성으로 혈관 염증으로 넘어가면요, 눈 같은 경우는 눈에 이렇게 포도막이 있어요.
음. 음. 그쵸.
포도막이 뭐냐면 눈을 감싸고 있는 그 홍채나 맥락막하고 그 다음에 유리체를 감싸는 이렇게 포도 껍데기 같은 곳이 있는 게 그걸 포도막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염증이 생겨요. 근데 이게 염증이 만성화되면 실명이 되는 거죠.
음. 오, 실명까지 오는군요.
예, 실명까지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맥에도 염증이 생겨서 심지 심해지면 동맥 파열까지도 나타날 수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궤양이 너무 심해서 위장 천공, 구멍이 뚫리는 경우도 있고요.
어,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특히 이십 대부터 삼십 대 그때부터 많이 시작을 하고요. 여성들이 훨씬 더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렇게 심하게 되는 그런 증상들은 남성들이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예.
음.
그렇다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뭐 구내염인데 그 다음에 증상이 뭐 올라가서 베체트병이 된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 기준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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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다면 이 구내염과 베체트병의 차이는 어떤 걸로 구별을 하나요?
구내염은 원인도 되게 다양하고 그 다음에 가만히 놔둬도 어느 정도 호전이 돼요.
음. 음. 그쵸?
그런데 그 베체트병에서 이제 입이 허는 그런 것들은 이게 빨리빨리 낫지 않아요.
음.
예, 그리고 일 년에 한 세 번 이상 이제 자주 더 생기고 이게 있는 것들도 훨씬 더 오래되고 그랬을 때는 아, 한번 베체트병인가?
음. 음. 음.
한번 의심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음. 음.
보통 피곤할 때 구내염 많이 생기잖아요.
네, 네.
그거보다 더 심각하게, 예, 생기는 거죠.
아, 저도 예전에 이렇게 비슷하게 구내염이긴 한데 뭐 이 주 이상 막 가고 매달 생기고 그래서 아, 그냥 구내염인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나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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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베체트병일 수도 있었겠네요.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세요.
아, 그렇군요.
음.
그렇다면 베체트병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가 있다면 어떤 걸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야심차게 가져갔습니다. 예.
음.
어, 먼저 두 가지가 먼저, 왜 갑자기 두 가지가?
오.
하나씩 아니고, 예, 베체트병은 자가면역 질환이다 보니까요.
<laughs>
자가면역을 조금 억제시켜주는 부분을 많이 포커스를 줘야 되는데요. 하버드 연구팀에서 베체트병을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해봤었어요. 특히 비타민 D와 오메가쓰리를 함께 오십 대 이상 사람들한테 오 년 이상 어, 복용을 했을 때 오 년 후에 그 대조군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자가면역 질환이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감소된 결과를 받았어요.
음.
예, 그러니까 어, 이게 베체트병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예, 특히 이걸 같이 먹은 다음에 이 년 차 됐을 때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하고, 네.
음. 아, 꾸준히 계속 이 년 정도 먹어야지 효과가 있군요.
네, 그리고 오 년 정도 됐을 때는 정말 대조군하고 차이가, 현격한 차이가 있을 정도로 그만큼 효과가 좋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얘네 둘은 꼭 이제 같이 이렇게 짝꿍해서 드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연이에요. 음, 아연은 우리가 굉장히 미량 영양소인데 그거 아시죠? 아연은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 아연을 먹으면 빨리 나아요.
음.
그리고 이제 아연과 비타민 C가 같이 있으면 훨씬 더 상처가 빨리 나는데 혈관염이잖아요. 그래서 혈관 주변에 이제 상처가 나고 그런 것들도 낫게 해주는 아연이고요. 아연은 건강하게 세포 분열을 하는데도 도움을 주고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손상시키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이제 세포를 건강하게 지키는데 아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아연 결핍이요, 우리 면역 중에서도 세포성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고요. 감염 위험을 훨씬 더 높인다고 해요.
음.
그리고 무작위 대조 실험에서 아연 결핍이 있을 때 베체트병의 증상 수치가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연 같은 경우는 상처 치유뿐만 아니라 베체트병에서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어요. 베체트병은요, 긴장하거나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게 훨씬 더 악화돼요.
음.
왜냐하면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그다음에 수면도 잘 주무시고요, 균형 잡힌 식생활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 베체트병 예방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뜻밖의 질병이 찾아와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 베체트병은 흔하지 않지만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질병입니다. 어, 적절한 치료와 그리고 건강관리를 통해서 증상을 조절하고 풍요로운 일상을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뇌과학 수 박사님을 모시고 뇌 관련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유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